아버님, 제가 또 나갈 일이 있어서 장어초밥 데워드리고, 어제 생신 지났지만 또 내일 주일날 저녁 때 손녀들이랑 같이 식사, 귀한 식사합니다. 틀니를 안 끼셨나 봐. 또 집이라 미역국이라 잡채 플라스틱에 남은 거 그냥 데웠습니다. 미역국에. 네, 국물. 제가 오늘 노량진 CTS 방송국 행사에 참여했다가 평택 취재, 평택이 아니라 안성 이금성 목사님 평안한 교회까지 갔다 올지 못 갈지 모르겠네요. 눈비가 많이 와서. 그래서 숟가락으로 흘리시니까 내복 패션이십니다. 내복 패션에 앞치마 패션. 오늘 어차피 미끄럽고 추우니까 아버지는 안 나가시는 게 됩니다. 외출 안 하셔야 돼요. 이거 다 못 먹어서 일부 덜어놔야 되겠네. 잡채. 이만큼만 먹죠. 이만큼만. 이거 부속 좀 넣어야 되겠네. 부속. 아버지, 이 잡채 좀 들어보세요. 잡채. 아버지, 잡채 들어보세요. 아버지, 잡채. 잡채. 와, 천천히 드셔야 돼요. 아버지, 이제 촬영은 그만하고. 아버지, 손가락. 화이팅! 화이팅! 눈 뜨시, 눈 뜨시, 화이팅!